자, 안녕하십니까? 자, 요번 시간은 전 시간까지 어, 손에 예, 손등은 뒷면, 손 앞, 앞, 손바닥은 전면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가 이제 팔은 어떻게 가고 또 이를 오지는 다리에 상응하고 어, 그런 걸 배웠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 어, 상응 개론에 대해서 다시 배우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저 여기 있어요. 예, 중간에 여기 있어요. 자, 손 흔들어 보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제 다 보입니다. 다 보입니다. 여러분 무슨 짓 하는지. 예. <laughs> 예. 자, 이제 수지 상응요법 개론에 대해서 이제 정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손등의 상응부, 손등 상응부. 자, 손등의 상응부는 자, 여기서 요렇게 머리하고 이게 손, 자, 손등이에요. 손등. 어. 자, 여기 비 일 번에 미골 끝이라고 나와 있어요. 미골 끝. 여기 쏙 손등에 쏙 들어간 자리에서 나 올라와서 거기에 쏙 들어간 자리, 거기 위치가 바로 비 일 번이에요. 미골 끝이고, 자, 비의 칠 번 허리 부분이죠. 허리. 예. 이, 삼 요추, 요추 부분. 예. 또, 저 비의 십사 번. 주먹을 쥐면 쏙 들어, 여기 톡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톡 튀어나온 데. 예. 거기서 주먹을 쥐면 비의 십사가 칠, 팔 흉추. 자, 이렇게 옆으로 가보면 보이시죠? 이게 제가 하는 거 다 보이시죠? 예, 여기 가잖아요. 여기, 여기. 자, 흉추. 그래서 여기가 뭐냐면 이렇게 어깨에 날개가 달리는 거예요. 날개에. 예? 그래서 여기, 저, 여기는 이제 칠경추, 칠경추. 어. 여기서부터 일 경추, 이 경추, 삼 경추, 사 경추, 오 경추, 칠 경추죠. 요, 여기가. 예. 잘, 잘 보세요? 다 보이시요? 보이시죠? 예. 그래서 여기서 뒤 목뼈를 얘기하는 거고, 어, 여기 요 양쪽이 귀, 예, 머리가 요렇게 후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 손등이 이렇다는 거고, 자, 머리와 인체 수지 상응을 얘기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 어, 부돌맥과 총구맥. 예, 부돌맥의 위치는 결우에서 여기 복숭아뼈 나온 데서 이거 자세히 보세요. 예, 여기가 바로 부돌맥의 위치예요. 위치. 그래서 이제 쭉 올라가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내경동맥, 바깥쪽으로 흘러가는 건 외경동맥으로 나눠지고, 저, 저 추골동맥은 바로 이렇게 목뼈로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손으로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손목으로 내려와서 어, 손목에서 잡는데, 저 추골동맥 바로 이의 아이의 이 번, 총경동맥은 이의 팔, 또 추골동맥은 I의 이 번. 그래서 요거를 편차가 없는 정도가 굉장히 건강한 체질이라 그랬죠? 아셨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돌아가면 다음 돌아가면 예, 상응점 찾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반응점이라 그래서 어, 반응점은 병측에서 찾고 먼저 병측에서 먼저 찾아요. 그래서 다시 반대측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병측에서 찾되 안 찾아지면은 반대측에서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측의 병은 오른손 우측, 좌측의 병은 왼손 좌측에서 나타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반, 반응점이. 예. 압통, 이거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반응점은 병측에서 먼저 찾고 반대쪽에서도 나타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우측의 병은 우, 오른쪽 우측, 좌측의 병은 왼쪽 좌측에서 나타난다 그랬어요. 근데 병 어디서 찾나 그런 거 아셨죠? 예. 자, 압통점은 보세요. 피엠, 뾰족한 거, 그 금색 나는 거, 은색 나는 거 있죠? 예. 그거 갖고 상응점을 가볍게 살살 서서히 눌러가면서 자, 압통점이 나타날 때까지 눌러요. 안 생기면 한 번 누르고 또 한 번 누르고 또 한 번 누르고 삼, 삼 회 정도 어, 다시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압통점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에는 이, 삼 회 다시 눌러 자극을 반복하여 확인한다 그랬어요. 한 번씩 눌러갖고는 잘 안 나타나요. 어? 조심조심 꼭꼭꼭 눌러서 서서히 눌러가면서 압통점이 나타난 걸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긴장대라고 나타나요. 긴장대는 주로 손바닥에 긴장되어서 단단하고 촉감이 거칠게 나타납니다. 다시 긴장대는 주로 손바닥에, 손바닥에 긴장되고 단단하며 촉감이 거칠게 나타납니다. 해당 부위가 굳은 살처럼 딱딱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걸 뭐 긴장대라 그러는 거예요. 질환이 있는 경우에 반드시 손바닥에 특히 A의 사 번에서 이제 소장까지, 사 번에서 육 번까지요. 어, 소장 삼 초 그 사이에서 나타난다고 되어 있어요. 자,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손바닥에 특히 A의 사 번부터 소장 삼 초, 어, 육 번 사이에서 나타난다 그랬어요. 거기를 꼭꼭 눌러봐서 병, 병 체질, 병 반응점을 찾는 거예요. 자, 상응요법 치방은 인체의 질병과 통증에 따라 손의 상부 일정 반사점이 나타나요. 어? 인체의 질병에 따라 몸에 병이 생기면 통증에 따라서 손의 상부 부위에 일정한 반사점이 나타난다고 얘기했죠. 몸에서 배가 아프면 A, 손바닥에 A의 팔 번 부분에서 반사점이 나타난다, 그 소리예요. 상응요법에 따라 몸의 압통점 또는 병처를 손의 상응 부위, 상응점을 찾아 압통점 또는 병증을 해소한다 그랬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학문적으로 쓰면 잘 모르죠. 상응요법에 따라서 몸에서 어디가 아파요. 어? 팔이, 팔, 뒤꿈, 팔꿈치가 아파요. 그러면 팔꿈치를 찾게, 찾아야 돼요, 우리가. 그럼 손가락에서 이사지가 팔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첫째, 예, 셋째 마디가 팔목, 또, 어, 여기 팔꿈치가 여기죠? 둘째 마디? 그러면 그 둘째 마디를 눌러봐요. 그러면 반드시 아픈 게 거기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찾는다는 거 아, 이해하시겠어요? 예? 아이고, 수업 시간에 상응요법 찾는 거 많이 해봤잖아요. 예, 다시. 예. 자, 팔목이 아파요. 팔목이 아파? 그러면은, 자, 이 팔목이 몸에서 아파요. 그러면, 자, 팔목을 어디서 찾느냐? 손, 손가락에 이사지에서 찾는 거예요. 그러면 첫째 마디, 요게 셋째 마디 끝부분에 마디가 팔목에 해당이 돼요. 거기를 눌러보면 반드시 아픈 데가 나타나요. 그래서 거기를 수지침을 놓던가 아니면 압봉을 붙이면 병증이 해소됩니다. 예. 그래서 인체의 손바닥은 전면. 자, 인체 손바닥은 전면이에요. 이게 손바닥이에요. 예, 전면으로 이렇게 해서 전면. 자, 후면은 손을, 손등을 보이고, 여, 인체의 후면, 후면, 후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 손바닥은 인체의 전면, 손등은 인체의 후면과 상응한다. 그래서 손의 중지가 머리. 자, 손의 중지가 머리라 그랬죠? 얼굴과 머리, 예, 대뇌부위에 상응하고, 손의 이지, 사지는 양쪽 팔을 얘기하고, 일지, 오지는 양쪽 다리에 상응한다. 아셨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손을 들어보세요. 중지는 머리, 이사지는 팔, 일호지는 다리. 자, 중지는 머리, 머리, 얼굴, 얼굴도 되는 거예요. 얼굴. 응. 그리고 이사지는 양쪽 팔, 일호지는 양쪽 다리에 상응합니다. 아셨죠? 아셨죠? 네. 자, 여기서 삼 초 기본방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여기 삼 초 기본방까지 가고 다음 시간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초 기본방에 대해서는 우리가 삼초가 뭐야 뭐야 그러셨죠? 삼초는 기이한 장기가 없는 병이라 그랬어요. 어. 그래서 다른 거는 간이고 담소, 위대방 다 있잖아요. 그래서 삼초는 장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삼초는 어떤 거를 삼초를 얘기하냐? 상초, 중초, 하초. 이렇게 여기 인체가 사람이 있으면 사람이 중간 여기서 상초는 이만큼을 얘기하는 거고, 어? 머리 끝까지. 중초는 여기 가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하초는 아랫배, 아랫배에서 다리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상초, 중초, 하초로 나누는데 삼초 기본방이에요. 어, 상초는 머리, 가슴, 영양 섭취를 가장 많이 함으로써 심장, 폐, 심포에 해당하고, 중초는 소화기능, 소화기능 비장, 간, 위장, 담에 영양을 흡수하는 거예요. 어, 또한 하초는 다리 쪽을 얘기하는데 배설기능, 방광, 소장, 신장, 삼초. 그래서 하초는 에이 일, 삼, 오, 팔을 얘기하는 거고, 중초는 에이 팔, 십이, 십육, 상초는 에이 십육, 십팔, 삼십을 얘기하는 건데, 이제 이렇게 사초는 에이 일, 삼, 오, 팔이 뭐고, 중초는 에이 팔, 십이, 십육이 뭔가, 상초는 십육, 십팔, 삼십이 뭔가 그러죠? 이게 하초는 자 에이 일 번은 뭐라 그랬어요? 생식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에이 삼 번은 방광, 그 다음에 소장, 그 다음 배꼽까지 하초로 치는 거예요. 아래서부터 배꼽까지. 예. 중초는 배꼽서부터 여기 심장까지, 이제 위장, 심장까지. 상초는 심장서부터 여기 심포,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인당 있는 데까지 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삼초가 뭐예요? 뭐예요? 그랬죠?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예. 여기까지 하고, 어, 여러분들 다음에는 다음 순서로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 예.